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 일, 이번 시간엔 등차 중항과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먼저 등차 중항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A, B, C 세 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등차 수열 이룸으로 공차 D가 존재하겠죠. A는 그대로 A고 B는 A에 D를 더한 A 플러스 D일 것입니다. C는 B에 D를 더한 A 플러스 D 플러스 D이므로 A 플러스 이디로 쓸 수 있고, B에서 A를 빼고 C에서 B를 뺀 값은 공차 D로 일정할 것입니다. 이 식을 정리하면 B는 이분의 A 더하기 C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B를 A와 C의 등차 중항이라고 합니다. A, B, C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그 가운데 있는 B는 양옆의 수 A와 C를 더한 값의 절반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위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X는 이와 십사의 합의 절반인 팔이 되겠고, Y는 십사와 이십육의 합의 절반인 이십이 됩니다. 또 다른 예를 들겠습니다. 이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X는 십과 이의 합의 절반인 육이고 Y는 이와 마이너스 육의 합의 절반인 마이너스 이로 나타날 텐데, Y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구해보겠습니다. X가 육이므로 공차는 육에서 십을 뺀 마이너스 사죠. 따라서 Y는 이에서 마이너스 사를 더한 값, 즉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룰 때 A와 B와 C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등차 수열을 이룸으로 공차가 존재하겠죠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오에다 공차 D를 더한 마이너스 오 플러스 D이고, B는 A의 공차 D를 더한 A 플러스 D, 근데 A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D이므로 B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디로 쓸 수 있습니다. C는 B 플러스 D인데 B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디죠. 따라서 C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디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은 C 플러스 D인데 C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디이므로 이십삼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마지막 식에서 D가 칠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이것을 맨 윗식에 대입하면 A는 이가 됩니다. 따라서 B는 구가 되고 C는 구에 칠을 더한 십육이 되겠습니다.
이제 수열의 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수열의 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에스엔이라는 기호가 나오는데 이 에스엔은 수열의 일 항서부터 n항까지의 합을 뜻합니다. 즉 에스엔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에이 원서부터 에이엔까지의 합입니다. 에이엔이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일 때 에스엔, 즉 에이 원서부터 에이엔까지의 합, 즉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해보려고 합니다. 에스엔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쭉 가다 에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엔까지의 합이라고 했죠. 여기서 에이엔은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므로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첫째 항은 A고 두 번째 항은 일반항에 n에 이를 대입한 A 플러스 D, 세 번째 항은 A 플러스 이디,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은 A의 엔 마이너스 이디, n번째 항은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가 되겠습니다. 즉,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의 일 항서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은 주어진 식을 계산하면 됩니다. 이것을 계산하기 위해서 맨 뒤에 항을 앞으로 쓰고 그 앞에 항을 그 뒤에 쓰고 그 다음 앞에 것들을 뒤에 씁니다. 그래서 더하기로 연결하면 바로 위식과 바로 아래식은 순서만 바꾼 것이므로 동일하게 에스엔입니다. 이제 두 식을 더하려고 합니다. 위의 식도 n개의 항에 대한 합이고 밑에 식도 n개의 항에 대한 합입니다. 끼리끼리 더하면 그 끼리끼리 더한 값들이 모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식을 더하면 좌변은 에스엔이 두 개이므로 두 배 에스엔이 되고 우변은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가 총 n개가 있으므로 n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로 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에스엔은 양변을 이로 나누면 이분의 n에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로 쓸 수 있습니다. 에이엔, 즉 n번째 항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를 l이라고 하면 에스엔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여기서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를 l이라고 했죠. 따라서 에스엔은 이분의 n의 a 플러스 l로도 쓸 수 있습니다. 에스엔이 일 항서부터 n항까지의 합이고 마지막 n번째 항을 l이라고 했을 때 에스엔은 이분의 n의 첫째 항 a 플러스 마지막 항 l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
자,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첫째 항서부터 제십삼 항까지의 합이므로 에스 십삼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여기에 첫째 항과 열세 번째 항, 즉 마지막 항이 나오죠. 그러면 에스엔은 이분의 n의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 공식을 써서 첫째 항서부터 십삼 항까지의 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공식에 대입하면 이분의 n의 첫째 항 일 플러스 마지막 항 이십오로 쓸 수 있고 계산하면 백육십구가 됩니다. 이 번은 첫째 항서부터 칠 항까지의 합, 즉 에스 칠을 구하라는 얘기죠. 이 문제에서는 첫째 항과 공차가 주어져 있습니다. 첫째 항과 공차가 주어져 있을 때 에스엔은 이분의 n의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라는 공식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. 이 공식에 첫째 항 팔과 공차 삼을 대입하고 항의 개수는 칠이므로 대입해서 쓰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계산하면 백십구가 되겠습니다. 삼 번은 첫째 항서부터 십 항까지의 합, 즉 에스 십을 구하라는 얘기죠. 첫째 항은 a고 공차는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이를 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십오가 됩니다.